안녕하세요. 코인 시장의 다양한 정보를 전달해드려 여러분들의 코인 투자에 힘이 되어주는 채널 코인 활력소입니다. 정보 전달해드리기 전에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가 무료로 운영하는 소통방인 카톡방과 텔레그램방 링크가 있습니다. 코인에 대해 나홀로 고민하지 마시고 다양한 의견 나누시며 정보 교류하셔서 꼭 성투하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금일은 비체인에 대한 최신 이슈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미래 전망에 비해 현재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다고 생각하고 있으며 지금이 다시는 안 올 저점이라고 생각할 만큼 전망 좋은 코인이오니 투자자분들께서는 필히 끝까지 시청하셔서 투자에 도움되시기 바랍니다. 그럼 먼저 첫 번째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비체인이 이탈리아 테니스 및 패들 연맹인 에프아이티피와의 혁신적인 협업을 통해 제공되는 최초의 피지탈 트로피로 주목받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내용 자세히 보자면 최근 여자 테니스협회 더블유티에이와 남자 테니스 프로페셔널 협회 에이티피를 위해 특별히 디자인된 독특한 트로피가 토너먼트 역사상 처음으로 수여될 것이라고 보도되었습니다. 이는 비체인과 에프아이티피 간의 파트너십 덕분에 가능했는데 더블유티에이 투어의 우승팀과 에이티피 투어는 약속대로 피지탈 트로피를 받으며 주목받았습니다. 여기서 피지탈이란 물리적과 디지털이라는 단어의 합성어라고 보시면 되는데 엔에프티가 할당된 엔에프씨 칩이 내장된 물리적 트로피는 인증 및 사기 방지를 포함하여 새로운 디지털 기능을 갖춘 물리적 개체를 강화함으로써 브랜드, 비즈니스 및 소비자에게 놀라운 기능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이번 트로피는 아이비아이 이공이삼 트로피로서 내장 엔에프씨 칩에 엔에프티가 부착되어 소유권 증명 역할을 했고, 이것은 블록체인 기술이 흥미로운 수준의 최신 솔루션을 보여줄 수 있는 능력을 보여주고 있죠. 더불어 여기서 에이티피는 거의 오십만 명의 실제 참석자가 예상되는 이탈리아에서 가장 큰 이벤트 중 하나로서 비체인을 전 세계에 선보일 수 있는 완벽한 무대라고도 볼 수 있는데, 비체인의 최초이자 최대 규모의 엔에프티 시장인 월드 오브 브이는 토너먼트 상업구역에서 부스를 주최했습니다. 이것은 다양한 스포츠 관련 피지탈 항목에 걸쳐 블록체인의 힘을 보여주면서 부스 방문객들은 아이템을 확인하며 또한 지속가능한 방식으로 제작된 팔찌를 통해 이벤트에 직접 참석한 사람들도 블록체인 기반의 경험을 즐겼고, 여기에는 비에이시즈의 랜딩 페이지로 연결되는 큐알코드가 있어 자연스레 비체인이 홍보됐죠. 이처럼 피지탈 상품은 경험을 풍부하게 하여 유형적이고 몰입감 있는 아이템을 만들어 브랜드의 경우에는 고객의 제품 수명 주기에 대한 새로운 통찰력을 제공하고 새로운 형태의 참여를 촉진하여 소비자를 위해 엔에프티와 블록체인이 합쳐진 속성으로 보호되는 소유권을 확보하면서 브랜드 및 커뮤니티와 연결할 수 있는 획기적인 방법을 제공하고 있는데, 여기에 비체인이 합쳐지며 굉장한 시너지 효과를 내고 있죠. 따라서 비체인은 미래 사회를 변화시킬 실제 블록체인 애플리케이션을 도입하면서 디지털 생태계를 구축하고 있기 때문에 미래 우리 생활에 실제로 가장 가깝게 다가올 수 있는 코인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 기분 좋은 호재 소식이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새로운 비체인 파트너십으로 최신 레저시드 업데이트에서 수십억 개의 취약점을 해결했다는 소식입니다. 내용 자세히 보자면 비체인은 DeFi 솔루션 제공업체인 세이프헤이븐과의 최근 파트너십을 맺었고, 이 파트너십은 암호화폐와 관련된 백업 서비스를 제공하는 레저 리커버와 관련된 일부 이상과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암호화폐 산업이 크게 발전함에 따라 데이터의 적절한 보관 및 배포는 해결해야 할 주요 과제입니다. 사용자의 개인정보와 디지털 자산은 지속적으로 위험에 노출되어 있으며 중앙 집중식 디지털 금고는 제삼자의 악의적인 공격으로부터 보호할 만큼 충분히 안전하지 않죠. 레저와 같은 사용 가능한 레거시 옵션은 높은 신뢰가 필요하며 안전한 디지털 데이터 전송 방법을 제공하는 데 더 이상 효과적이지 않습니다. 여기서 DeFi 솔루션 제공업체인 세이프헤이븐과 같은 솔루션을 통해 타의 종화한 솔루션에 대한 수요를 정확히 나타내면서 기본 에스에이치에이 암호화폐로 구동되는 세이프헤이븐은 사용자가 디지털 자산을 안전하게 관리, 전송 및 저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데, 세이프헤이븐은 세이프키 및 인헤러타이와 같은 플랫폼을 구축하여 사용자의 암호화 자산이 안전한 분산 환경에서 보호되도록 하는 세계 유일의 완전 분산형 독점 디지털 유산 및 데이터 백업 플랫폼으로 비체인, 세이프헤이븐 두 플랫폼이 합쳐져서 효과적인 보안 솔루션을 만들었습니다. 이 같은 소식이 물론 비체인의 직접적인 호재 소식은 아닐 수도 있겠지만 시야를 넓게 본다면 암호화폐의 보안 솔루션에서 비체인이 채택되기 시작했다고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는 더욱더 많은 활용성을 가질 수 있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시장에서 이처럼 비체인이 계속 활용될수록 미래에 꼭 필요한 필수 블록체인이 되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미래가 더욱 기대되는 소식이라고 생각되네요. 자, 여기까지 비체인의 최신 이슈 전해드렸습니다. 비체인은 유통 공급망 관리 분야를 포함한 관련 분야에서 독보적인 솔루션을 통해 시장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고, 이와 관련한 다양한 파트너십도 진행하며 생태계를 크게 넓혀가고 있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듯 미래 전망에 비해 현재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으며, 현재 미국의 탈달러화가 진행되고 있고 중국의 힘이 커지는 가운데 중국이 뒤에서 받쳐주는 코인이라고도 할 수 있기 때문에 투자자분들께서는 필히 눈여겨보시길 바란다는 말씀 강조드리며 금일 브리핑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비체인에 대한 최근 소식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저희 채널 영상도 영상이지만 이 같은 비체인에 대한 정보와 이슈를 잘 몰라서 투자하기 힘드신 분들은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링크에 들어오시면 비체인을 비롯한 여러 코인들의 정보와 시황들을 일체 유료 정보료 없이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 공유가 가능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자유롭게 정보 교류하시면서 조금이나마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